순성문방구입니다. 일단 이름의 순성 그리고 문방구, 일단 우리같이 문방구를 다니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이름입니다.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는 어느 문방구든 다 들를 수 있는데요. 여유가 없고 이제 한 곳 두 곳 들러야 되는 경우는 문방구란 이름이 있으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에 있는 문방구 앞쪽에 있는 이름이 또 이렇게 약간 옛스러우면 또 우리는 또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은 언제였냐면 이제 가족들하고 밥을 먹고 또 뭐 여러 가지 다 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이거를 너무 아쉬운 거예요, 뭔가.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곳만 더 들르자. 그래서 이제 허락을 받고 갔었는데, 일단 이곳에는 옛날 물건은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았는데요. 인형들은 좀 있더라고요. 인형들은 좀 보였고, 제가 원하는 것들은 좀 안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옛날 뭐 문구라던가 옛날 로봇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수집하는데, 물론 이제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 어떤 건지 아시겠지만 색칠 공부, 퍼즐 이런 거 좋아하는데 거기에는 그런 건 없었고, 네, 인형들은 좀 있더라고요. 인형들. 근데 그게 옛날 건지 아닌지는 약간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분홍색 박스에 네, 이런 인형들은 몇 개 있어가지고 그런 게 보였었다. 그 정도였고요. 이름에 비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물론 여기 사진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문구 위주였어요. 문구. 네. 그래서 저는 건질 것은 없었다. 네. 건지지 못했다. 정확하게는. 되게 그리고 아무것도 안 들고 와서 민망했다. 보통 이제 문방구 들어가면 어떻게든 하나를 구해서 나오려고, 사서 나오려고 하는데 못했다. 그래서 좀 아쉬웠다. 네, 그래서 과자라도 사들고 나오려고 하는데 과자도 못 샀다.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요런 기억이 있는 문방구입니다. 그래도 이름과 네, 문방구라는 단어를 쓰는 곳이기 때문에 네, 저는 이런 방문도 굉장히 의미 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추억이기 때문에 네, 저의 추억도 이렇게 하나 쌓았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